자, 여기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세레스M. 전작인 다섯왕국 이야기의 스토리와 전체적인 게임을 거의 그대로 가져온 이 게임. 왜인지 기사가 별로 없는 이 게임, 지금부터 제가 리뷰해보겠습니다. 세레스엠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수집형 알피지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슷한 류의 게임들과는 다르게 쓰리디 캐릭터의 스킬을 화면을 돌려가며 여러 각도에서 확인할 수 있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진행되긴 하지만 캐릭터의 스킬이나 위치를 내가 직접 조종할 수 있는 고급 전략을 통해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토리는 음... 글쎄요.
우리 모두 만들어진 존재들이라니. 모든 게 가짜로 보여.
인간을 유전자 조작으로 만들고 신의 힘을 빌려 사용했던 힘들이
이게 설령 진실이라 하더라도.
이런 허무맹랑한 말보단 다섯 왕국의 평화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이건 넘어갑시다. 이 게임은 전작을 해본 사람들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해본 사람은 이름만 바꿔서 다시 출시한 거 아니냐 라고 따질 수도 있겠지만 개발 기간이 일 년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게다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지 이름만 바꾼 건 아니었습니다. 우선 게임의 그래픽이 전작에 비해 엄청나게 좋아졌다거나 큰 변화를 보여준 건 아니었지만 카툰풍의 깔끔한 그래픽이 좀 더 부드럽고 세련되게 바뀌었나? 암튼 각 영웅별 스킬의 화려한 연출 또한 부자연스러웠던 움직임을 대부분 해결해 감상하는 재미를 더 올려줬습니다. 또한 베타 테스트와 전작에서 공통적으로 지적받았던 캐릭터를 잘 보지 못할 정도로 과했던 스테이지 배경을 최종 출시 버전에서는 변경해 플레이어들의 건의사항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유아이 역시 전작에서의 불만사항을 반영해 좀 더 편의성과 플레이어를 생각한 모습 역시 보여주었죠. 게임에 대해 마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러스트가 눈에 띕니다. 크, 이뻐. 전투 부분으로 넘어가보죠. 모든 양산형 게임에서 공통적으로 밀고 있는 자동 전투도 지원하지만 열 개로 구성된 챕터의 마지막 스테이지인 보스전에서는 추가적인 컨트롤이 없이 자동으로만 플레이한다면 깨기 힘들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돈만 있으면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죠. 게다가 던전 도는데 배터리 아끼라고 절전 모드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크, 이 섬세함. 피브이피 컨텐츠인 결투장과 무도회는 완전히 자동인 결투장과 완전히 수동인 무도회로 나뉘어 플레이어의 선호에 따라 자동과 수동을 선택해서 플레이가 됩니다. 그리고 모바일 게임에 없으면 섭섭한 레이드와 요일별 속성 던전, 적들의 웨이브를 막아 결과에 따라 보상을 얻는 디펜스 형식의 죽음의 신전, 랭킹 유저가 적으로 등장해 도달한 수준에 따라 보상을 주는 시련의 길, 성장에 도움을 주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두 개의 탑까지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자, 단점도 설명해보겠습니다. 리뷰니까요. 장점에서 말했듯이 잘 만든 게임에 컨텐츠가 많은 게임인 것은 사실이지만 스토리 챕터는 같은 던전을 뺑뺑이 시키는 것 같은 데다가 효과음이 빈약해서 얘네들이 궁극기를 쓰는 건지 일 반 스킬을 쓰는 건지 분간이 안 가고 이 배속과 궁극기 사 배속을 지원하긴 하지만 컷신이 너무 깁니다. 뭐 이 부분은 공식 카페의 의견을 수렴해 개선 사항으로 참고한다는 지엠의 말이 있었으니 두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이외에도 보상으로 주는 재화가 너무 부족합니다. 뽑기를 할 수 있는 루비는 모험학교나 이벤트를 통해 계속 수급이 가능하지만 영웅을 강화하기 위한 몬스터의 드랍이 상당히 낮아 속칭 노가다가 강제되는 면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레스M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당장 이 게임을 깔고 쭉빵한 누나들을 터치하면서 치열한 싸움을 즐기고
난 악마의 보석 뽑은 사람이 그렇게 좋더라. 오늘 왠지 큰 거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질러봐.
과금을 해서 몬스터들을 학살해보세요.